휴대폰도 기종이 틀리고 그래서 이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질문할 때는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해주시고 수업 끝나요. 그러면 절대 수업 못합니다. 이거 계속 해보십시오. 여기 지금 저도 지금 이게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아시고요. 우리 저희들 공통방이나 또 저 우리 이동갑 교수님 거 그 휴대전화를 좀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좀 넉넉하게 좀 수업을 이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우선 제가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저 이영우 교육 마케팅을 담당한 이사입니다. 우리 박순호 목사님께서 저를 뭐 5번 연대장을 했다고 하셨는데 거짓말은 아닙니다. 여기 우리 김진수 육사 30기 선배님도 계시지만 제가 대령 때 지휘관 직책을 이제 5번 하는데 우선 대령 달고서 바로 그 62사단 포병 연대장을 했고, 그리고 30기보사 포병 여단장을 했고, 그리고 학군기업 교육단장을 했고, 청주대학교 학군단장을 하고, 그럼 4번이죠. 한 번은 정보사에서 교육단장이 보직해임을 당해가지고 제가 거기 가서 한 3개월을 대리근무를 하다 보니까 5번입니다. 저는 군에서 33년간 근무를 하면서 참 많은 그 부하들 데리고 있었지만 제가 참 자랑스러운 것, 또 감사하게 생각한 것, 부하 한 명도 임명 사상이 없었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거쳐간 병력은 일개 사단 병력이 넘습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아울러서 또 운 좋게 청주대학교에서 학위를 받아서 교수 생활을 8년간 하고, 그리고 또 친구의 도움으로 삼성생명에서 현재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입문하게 된 것은 우리 박순호 목사님의 설교 클리닝과 그 다음에 새생명관 교육을 받을 때, 아, 저런 분에게
제출 안 하면 못 와요.
제 인생을
뒤에 메모해도 되겠어요.
하나의 그 배움의 스승으로 모신다면은 엄청난 저에게 에너지가 생기겠다. 실제 그런 마음을 갖고 임해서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사실 저도 뭐 여기 AI에 대해서 전혀 모릅니다. 근데 단 하나 확실한 것은 군에서 전역할 때 제가 컴퓨터를 못했습니다. 왜? 부하들이 다 해주니까. 전자결제 다 알아서 하고 그냥 하니까. 그래서 사회에 나오면 제일 먼저 할 게 뭐냐? 컴퓨터를 알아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사실 그 컴퓨터 기초 학원 전문 거기서도 그 가니까 구청이나 이런 데서 교육 신청을 하면 무료로 해주는 것도 있더라고요. 돈도 주면서. 그걸 6개월간 하고 나니까 자격증이 세 가지가 생겼습니다. 아래 한글, 엑셀, 그 다음에 오늘 여기서 제가 좀 설명할 PPT. 이러고 나니까 교수 생활할 때 저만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PPT를 하더라고요. 그 당시 제 나이쯤에서. 그런데 또 지나고 보니까 아, 우리 이동갑 교수가 하는 AI 영상을 모르고는 진짜 못하겠더라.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AI가 어느 수준에 와 있고 어느 교육을 하고 있는가를 다 찾아보니까 최정숙 원장이라고 AI 원장 지금 5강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똑같이 저희들하고 8강 하는데 55만 원. 일주일에 딱 2시간. 그것도 줌교육이에요. 이렇게 직접 대면 교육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계신 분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 선택된 사람들이고 정말 잘 오셨다.
아멘.
이 말씀을 합니다.
아멘. <laughs> 아멘.
아멘입니까? 네.
할렐루야.
그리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박순호 목사님 얼마나, 여기 지금 박순호 목사님이 진주중학교, 진주고등학교 1등으로 여기 우리 김진수 선배님도 말씀하신 우리 이 친구가 1등한 친구야.
어,
서울공대 전자공학과도 수석으로 나오시고, 그리고 또 뜻이 있어가지고
총신신대 수석했어요.
신학 공부를 하실 때도
수석했어요.
잘하셨죠.
수석 졸업, 수석 졸업,
수석했어요? 네. 이런 분이에요. 이거 한번 강의 한번 여기 보실 때
어,
1등 했어, 1등.
쏙쏙 들어가지 않습니까? 혼자 이렇게 그냥 촉촉촉 하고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에 좀 기왕이 매료되셨으니까 끝까지 매료돼가지고 끝까지 정진하십시오.
아멘.
아멘입니까? 네. 그래서 여기 저 오늘 제가 여기 쓰라고 출석 부르시면 <laughs> 출석 부르면서 이게 좀 이거 좀 써주십시오 하고 했는데 안 쓰시는 분들은 좀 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제 본론적으로 좀 강의를 들어가겠습니다. 자서전 제작단 사실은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운영이 아니고 벌써 시작됐어요. 당신의 삶, 단조롭고 메말라 보이는 과거에서 생수의 강으로 흐르는 샘 근원을 찾아 함께 숨쉬는 기적을 만들어 드립니다. 우리 박순호 목사님 얘기해요.
누가 적은 거예요? AI가 적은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클라우드 기반의 최신 디지털 기술과 또 스토리텔링, 좀 전에 말씀했잖아요. 영상 자서전을 만들어 놓은 거죠. 저도 여기 오면서 500을 투자를 했어요. 왜? 난 기어코 내가 영상 자서전을 만들고 가겠다. 여러분들도 이제 만드셔야 됩니다. 예. 하실 거예요. 힘이 지금 이제 조금씩 갈수록 힘이 솟을 겁니다.
이건 뭐냐? 뭐 단체는 아니더라도 여기 전부 다 이제 사회생활 크게 하셨잖아요. 직장생활에서도 다 또 큰 장족의 발자취를 남겨놓고 부하 인재 영상들 많이 하셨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자기 삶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또 여기 이제 이 나이, 이 연세 되시면은 다 손주들이 있잖아요. 과연 나는 내 후손들에게 뭘 남겨줄 것인가 하는 그런 가슴이 뜨겁지 않습니까? 남길 걸 생각하면은. 물론 선한 길을 걸으면서 영향력을 행사를 많이 하셨던 분은 그렇게 정말 가슴이 뛰겠지만은 다 뛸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는 요즘에 장례 문화도 많이 바뀌고 있어요. 매장에서 이제 납골당으로 가고, 이제 납골당도 아니고 자기 집에 모실 사람들 많아요. 벌써 전두환 대통령도 모시고 계시잖아요. 물론 얘기한다고 하지만 요즘에 제가 아는 친구도 그 가족이, 예? 우리 남편은 내가, 응? 우리 집안에 그렇게 해서 대대로 그냥, 응? 모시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장례식장이나 이런 데 가보십시오. 가보면 옛날에는 그냥 조 하나 많으면은 어우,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이 영상 딱 틀어주고 그 발자취를 딱 그분이 발자취하고 그 다음에 자서전에 이런 거 갖다 놓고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분이, 우리 부모님이나 우리 또 어르신이 이렇게 좋은 자취를 남겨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영상 자서전 같은 거 하나 딱 만들어 가지고 동영상 딱 비춰주고 이렇게 지금 우리 이동갑 교수가 얘기한 대로 DJ 예술촌이 뭐 이런 거 하나 딱 해놓고 또 어느 단체 같으면 그 단체에 이렇게 발자취 남겨서 책을 한번. 근데 이런 시대가 온 거예요. 각종 폐문화 이제 벗어나야죠. 그 다음에 유언 및 상속, 기부, 소장품 관리도 이 안에 다 포함시켜서 얼마나 이렇게 사람들이 정리를 안 해놓고 어떤, 응? 아니 영상에다 남겨놓으면 뭐 유언이 필요했겠습니까? 유증이 필요했겠습니까? 그걸 하나 다 끝나는 건데. 네? 그러면 시끄러운 게 없어요, 자손들도. 자, 그런 그 역할도 할 수 있다 하는 측면에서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보다도 더 많은 것들도 이 안에는 많이 포함되어 있다.
Biography 제작단 매니저 운영은 여기 오신 분들은 이제 다 이제 교육에 임함으로써 이제 제작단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소정의 교육을 거쳐 8주간입니다. 그 수료증까지 이제 다 드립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 여기서 설교 클리닉이라든가 그 다음에 새생명말 교육을 마치면 수료증을 다 줍니다. 의식을 다 갖춥니다. 기도까지 다 해줍니다. 우리 목사님이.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아까 우리 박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활동을 하셔서 부수입도 좀 수입도 좀 건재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두 가지를 좀 제시를 하고 싶어요. 우선 본인 거 또는 본인이 아니더라도 부모님 돌아가신 부모님이라도 부모님 거라도 하나의 내 영성 자서전 하나 만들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기왕이면 내가 만들어서 내 기술을 있고 나도 축적된 지식과 역량을 통해서 물질적인 것도 축복을 받게끔 끌어들이자. 수입을 갖자. 그 두 가지를 좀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22분이 오셨는데 15분이 16분이 이걸 작성을 하셨어요.
16분이.
그럼 나머지 6분은 작성 안 하신 분은 좀 작성을 해주셔야 저희들이 이제 정리를 딱 해서 우리 이동갑 교수님 거기도 이제 등록을 시키고 그 다음에 교육 진도라든가 이런 걸 전부 다 체크를 하면서 이제 여기 이 교육은 조금 과학적인 또는 여러 가지 지식차가 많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차이가 많이 나는 걸 이제 갑니다. 그걸 다 극복을 해주려면은 어떻게 보면 눈높이 교육을 좀 시켜야 되거든요. 개인차를 극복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걸 좀 작성해 주시면은 저희들 교육 가르치는데 엄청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잘 오셨고요. 마지막 말씀을 우리 박 목사님께서 해주시고 또 기도해 주셔야 되는데, 박 목사님 사모님이 참 병원에 입원한 지 꽤 오래됐습니다. 병명은 비세포 림프종이라고 혈액암 쪽이거든요. 그래서 박 목사님이 하여간 거의 24시간 꼼짝 못하고 간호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사모님을 위해서 기도 좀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바로 또 하시고 가셨습니다. 오셔서도 막 여기 임박해서 오셔가지고 또 한 20, 30분 말씀하시고 그러고서 가셨기 때문에 하여튼 사모님 빨리 쾌차를 하셔야 저희들도 이 교육하는데 엄청난 에너지가.
사모님 존함이 어떻게 되셔요?
글쎄, 저 사모님 전화 내가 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혹시 질문사항 있으면 질문해 주시고요.
왜 별 안 달고 제대하셨어요?
아, 저요?
네.
저는 뭐 오히려 하나님이 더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령까지 그래도 하셨으면 별 달고 제대하시지. 네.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대령까지는 여기 뭐 아시겠지만 선봉중대장, 선봉대대장, 그 다음에 ATT 1등, RCT 1등 다 했지만은 그건 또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어.
예. 저는 너무나 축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하고도 이렇게 또 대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저 김희주 선배님이 항상 또 저를 보면 그냥, 우리 김석은 목사님 또 저희 동기지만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제가 군에서 딱 제대하니까 이영우 동기생 이리 오세요. 저희들 ROTC 기독장교연합회 14기 기독신우회 만듭시다 해가지고 초대 또 회장님이십니다. <laughs> 하여튼 뭐 두루 훌륭하신 분들이 많은데 면면을 보면은 다 이게 인연을 맺어주신 걸로 생각하고 참 감사한 분입니다.
정했어요. 아멘.
혹시 또
주제.
그러면은 저희들이 이제 단체 카톡방 만들고 이제 본격적인 교육을 시작합니다. 저희들이 다만 좀 아쉬운 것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6시 반에 오실 때 그때 식사라도 6시에 이렇게 좀 뭐 좀 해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좀 여러 오시는 그 지역이라든가 이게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걸 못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그때 한 2주 동안
그래서 저희들이 봐서 음료수는 좀 준비를 좀 해드리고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 우리 오늘 교육을 한 이동갑 교수님한테 한번 큰 박수 한번 쳐주시고. 감사합니다. 참 저분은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동갑, 이동갑.
예. <laughs> 또 교수 생활을 또 마치고 이렇게 하시, 예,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우리 그러면 우리 장 목사님, 우리가 이렇게 교육하는 거, 사실 그 최정숙 원장이 AI 프롬프트 교육이거든요. 거기는 AI 프롬프트 교육이에요. 프롬프트는 간단합니다. 저도 여기 좀 이제 여기도 저도 여기 컴퓨터에다 PC에다가 이렇게 해놨지만은 이겁니다.
살리자
바드, 조금 전에 우리 좀 말씀 챗GPT, 그 다음에 빙, 예?
제가 얘기했어 당신한테.
그 다음에 휘튼, 리튼, 이거 네 가지고 깔아놓고 여기서 이제 필요할 때 들어가서 하는 거 그거예요.
저는 갈라치기 안 하고 있잖아. 당신한테.
그걸 무슨 명령어를 집어넣느냐, 지시어를 집어넣느냐, 이 교육이에요.
나를 된 거 아니고 다음에도 얘기했지만 집행
이 교육이 그냥 8주간에 55만 원이에요. 그것도 줌이에요, 줌. 여기 이거 해서 이제 띄워주는 겁니다. 어? 대면도 아니에요. 여기는 저희들은 생생하게 대면 교육을 시키면서 이렇게 하는데 절대 빠지시면, 진짜 한 번이라도 빠지면은요, 따라가기 힘들어요. 그때는 이제 이걸 의존을 하셔야 돼요. 안 빠지실 거죠?
예.
안 빠지실 분만 손 들어보세요.
예.
하나, 둘, 셋, 넷. 아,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다 같이 한번 화이팅 하죠. 자, 우리 요 구호는 K 바이오그래픽 하면 화이팅입니다.
K 바이오그래피.
K 바이오그래픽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세 번입니다. 다시 한번. 자, 제가 다시 한번 이건 연습이고요. 자, K 바이오그래픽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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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